집안을 번영하게 하는 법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집안이 깨끗하고 집안이 아늑하고 집안이 편안하여 누구나 식구들이라면 안락하게 쉴 수 있고 자신의 일에 또 충분한 휴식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어떻게 하면 풍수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지 일반인들은 잘 모르기에 저희들 같은 풍수 전문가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네, 하여 저희들은 또 이렇게 바르게 알려드리는 것이죠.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요, 우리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우리의 무의식을 자극해서 나도 모르게 행해지는 나의 행동이나 행위들이 선한 행동, 운을 얻을 행동이 되도록 하자는데 그 목적이 있는 학문입니다. 물론 이 기운은 그 물건 자체에서 생성되기도 하죠. 또한 내가 바라보는 나의 시각에 의해서, 또 나의 청각에 의해서 나의 의식 속에 이런 긍정의 마음이 생겨나도록 만들어주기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 집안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인지, 이를 변경하고 변화시켜야 할 그 원리와 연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풍수학이라는 학문이 적용되기에는 이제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분명 우리 풍수학 중에서 음택이나 주택 주거지를 선택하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현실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땅을 구해서 묘지를 만들어도요, 개발이다 뭐다 해서 그 맥을 끊고 그 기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일, 이런 일 허다하게 생기고 있고요. 또한 아무리 좋은 길지를 구해서 집을 지어도요, 오히려 주변의 개발로 인해서 흉지가 되어버리는 경우 허다하다는 겁니다. 하여 이제 이 풍수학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이 내풍수, 즉 실내 풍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실외에 그리 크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땅 구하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제는 실내, 즉 여러분의 주거지가 가장 우선이며 이것만 신경 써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가정의 번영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하는 실내 풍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두십시오. 첫 번째로 집안에 들리는 소음은 제거를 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아파트 생활이 참 많고요. 단독주택이라고 하더라도 거의 실내 생활이 많죠. 네, 이 실내 자동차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최고의 명당을 만드는 수단입니다. 특히 자동차의 경적 소리는 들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요, 보이는 시각과 들리는 청각에 가장 예민하고요, 이 두 가지에 의해 거의 모든 행위나 행동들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이 청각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유독 고음의 주파수에 민감하다고 하죠. 네, 이 고음의 주파수는 우리의 뇌에 너무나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 소리가 맑고 정화하고 안정적이라면 우리의 뇌는 너무나도 좋은 것이고요. 이 소리가 불쾌한 소리, 찢어지는 소리가 들리게 되면 너무나도 해로운 것입니다. 하여 제가 현관에 종을 달아두시면 집안의 번영을 만드는데 너무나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하지만 또한 가장 나쁜 소리는 자동차의 경적 소리입니다. 여러분 길 가시다가 누군가 자동차 경적 소리를 크게 내면 확 짜증이 올라오시죠. 네, 물론 놀래서 그러한 경우도 있겠지만요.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의 뇌가 불쾌함을 느끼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맞습니다. 이러한 자동차의 경적 소리가 늘 들리는 집에 여러분이 계시다면요, 항상 여러분이나 여러분 가족분들 중에 누군가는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실 것이고요. 이는 여러분, 여러분 가족분들 중에 누군가의 평안함, 안락함을 깨는 소리입니다. 하여 주택을 구할 때도 대로 주변의 주택은 가능한 피하시는 것이 좋은 거예요. 물론 이렇게 하기 힘드시다면 충분한 방음을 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시겠죠. 혹시 비용적인 측면이나 구조적인 측면에서 이것이 어려우시다면요, 가족들이 늘 모이는 시간에 집안에 은은한 음악 소리가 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나의 뇌는, 우리 가족의 뇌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도 느끼고 있으며 이것이 여러분 또 여러분 가족분들의 행위, 행동들을 만들어 낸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로 집안의 날카로운 물건은 가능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집안에서 날카로운 물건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칼, 드라이버, 송곳, 가위 이런 것들 있을 수 있겠죠. 혹시 이것이 눈에 쉽게 보이는 곳에 있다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잘 넣어 두십시오. 또한 이것이 사람을 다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이라면요, 반드시 이렇게 해 두셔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사람의 뇌는 시각과 청각에 의해 움직이게 되고요. 이 움직임이 자신도 모르는 무의식을 그러하도록 만들어낸다고 말입니다. 하여 칼을 늘 다루는 사람은요, 날카롭고 예민하고 세심하고 깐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칼은 집안에서 늘 쓰여야 하는 것이고요. 다른 날카로운 물건 역시 늘 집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따로 잘 보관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즘 주방에 사용하시는 칼 꽂아두는 칼꽂이 좋은 것 많이 나오더라고요. 또한 그 외의 것들 역시 통에 잘 넣어서 필요할 때만 찾아서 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는 여러분의 성품을 부드럽고 여유롭게 해드리기 위한 조언입니다. 세 번째로 집안에 각이 진 곳은 유독 신경을 쓰십시오.
여러분, 기의 흐름은 물의 흐름과 비슷합니다. 물의 흐름은 각이 진 곳에서 급격히 빨라지거나 급격한 변화를 만들어내죠. 네, 기의 흐름 역시 이러합니다. 마치 부드럽고 잔잔한 음악이 편안함과 고요함을 주듯이요. 이 기의 흐름 역시 집안에서 이렇게 흘러다녀야 하는 거예요. 식탁의 모서리나 가구의 모서리, 또한 탁자의 모서리, 의자의 발부분 등 날카로운 부분들이 있으시다면요, 이곳은 작은 모서리 처리제를 꼭 붙여두십시오. 그렇지 않으시다면요, 집안에 아픈 사람이 늘 생기거나 가족 간의 대립이나 갈등, 다툼이 자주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요, 같은 상황이라도 자신의 감정에 의해 유머로 느끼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는 법입니다. 네, 이런 각이 진 모서리를 늘 보고 생활하시는 분들은 자신도 모르는 스스로의 감정이 날카롭고 급해지기에 웃을 수 있는 일도 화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별것 아닌 일에도 화를 내거나 심하게 짜증내는 사람들 보신 적 있으시죠? 네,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요, 나도 몰라, 이상하게 짜증이 나네 라고 말하는 경우를 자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 말은 당사자도 왜 화를 내는지 잘 모르겠다는 것이죠. 왜 이럴까요? 네, 그 사람의 평소의 감정이 안정적이지 못하고 불규칙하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네, 이것은 그 사람이 평소에 접하는 물건들이 날카롭거나 각이 졌기에 자신도 모르게 그러한 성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항상 주변의 모든 것들을 둥글게 보십시오. 그러자면 여러분들이 늘 보시고 생활하는 모든 것들을 둥글도록 모가나지 않도록 만들어 두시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집안에는 무서운 것, 공포스러운 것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풍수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내가 보는 것, 내가 듣는 것이 나의 뇌에 영향을 준다. 그러기에 늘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듣는 것이 최고라는 그런 학문입니다. 여러분의 집안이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이라면요, 여러분의 또 여러분 가족분들의 행동, 행위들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또 여러분, 또 여러분 가족분들의 직장생활, 사회활동, 대인관계에 영향을 줄 것이고요. 이 좋은, 이 선한 행동들이 여러분의 성취를 만들어내는 것이고요. 또한 이것이 여러분 가정의 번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마치 예전 맹자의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3번이나 이사를 하셨던 것. 네, 그만큼 보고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반증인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 가정에 늘 번영과 행복, 사랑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